교회가 그렇게 생긴 게 아니에요. 교회는 예수님 믿고 들림받을 준비를 해주는 겁니다. 그럼 교회가 목적이 뭐예요? 천국 가자고 하는 게 교회의 목적인데, 주의 종들의 책임이 얼마나 크냐? 주의 종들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설교를 해줘야 돼요. 예수님을 똑바로 믿을 수 있도록. 주여 믿습니다. 우리끼리 막 헌금하고 우리끼리 봉사하고 우리끼리 뭐 열심을 냈는데, 예수님 믿었는데 근데 죽어봤더니 지옥이야. 내가 왜 지옥에 와야 돼? 내가 왜? 난 분명히 예수 믿었는데 왜 내가 지옥에 와야 돼? 너 마음에 예수가 없었어. 너의 마음 속에 예수님 있냐? 오늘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마음에 예수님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임하도록. 근데 오늘날 교회들이 이걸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냥 기도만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있어야 기도하지. 예수님이 내 마음에 있어야지. 예수님도 없는데. 그러니까 오늘 여기 있는 여러분들 교회 올 때는 예수님 없어요. 그건 당연하죠. 교회 올 때 믿음이 있어서 와요? 근데 교회 와서 잡혀있어요. 누구로? 예수님 이름으로. 교회 와서 예수님으로 자리 잡아요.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신사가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숙녀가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때부터, 왜냐? 내 마음에 누가 계셔요? 난 예수님 계셔요. 난 예수님 계시다고요. 그 예수님 계신 사람은 똑바로 믿거든요. 바로 믿거든요. 여러분들이 흔들리고 여러분들이 자빠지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해도 변화되지 않고 그러는 거는 정신 차리라는 얘기입니다. 아, 나 지금 아직 예수님이 없구나. 주님이 나 포기하는 거 아니야? 주님 포기 안 했습니다. 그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세요. 절대로 주님은 여러분들을 버리지 않습니다. 누가 돌아서요? 내가 돌아서는 거예요. 주님은 여러분들의 믿음을 인정합니다. 주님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얼마나 소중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님이 나를 이렇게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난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야 된다. 세상에는 방법이 딱 한 가지밖에 없구나. 복음이 전해질 때 그 복음이 내 귀에 들려야 되고, 그 복음이 내 속에 들려야 되고, 그 복음을 받을 때 그 복음 때문에 내가 오늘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는 뭘 받아야 돼요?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받으라는 겁니다. 여기 교회에 온 여러분들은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됩니다.